자, 너희 지금 고등수학 상을 조금 배웠어. 그거 뭐 배웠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정리 좀 하고, 지금 하고 있던 거 어, 정리한 다음에 이제 연결해서 지금 진도 좀 나가볼게. 자, 처음에 다항식 연산이라는 개- 단원에서 이제 다항식의 덧셈 빼, 덧셈 더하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걸 배웠는데, 자, 여기서 집중적으로 배워야 됐던 건 곱셈이었어.
그러면 하고 나서
그래서 여기서 곱셈 공식을 배웠었거든. 그래서 그걸 내가 몇 번 이제 프린트물로 복습하라고 나눠줬던 거죠.
돌아간단 말이야. 얘는 얘보다
그래서 여기서 배웠던 곱셈 공식 대표적으로 뭐 있어요?
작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이거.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음,
뭐 중학교 건 안 쓸게.
이해가
여기가 빼기면 여기 빼기, 여기 빼기.
그럼 얘보다 어떻다고?
그 다음 이게 이제 변형식으로 바뀌면 이렇게 나중에 바뀌었었어 또.
얘보다
여기가 빼기면 여기 빼기, 여기 빼기, 여기 빼기. 이렇게 바뀌었었는데,
우리가 우리가
이거 기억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계속 써야 되고요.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어. 그럼 얘
뭐 이거 말고 되게 많은데 이제 대표적인 것만 하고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나눗셈은 식을 식으로 나눌 수가 있다.
나눠줄 수 있는 거야.
어떤 식을 내가 어떤 식으로 나눴다.
그러면 얘가 B에다가
여기가 몫이 있을 거고 쭉 계산해서 여기 나머지가 있을 텐데, 이걸 이제 검산식으로 쓰는 게 중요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 식으로 나누면 이게 몫이고 이게 나머지다.
아니면 G, F 얘보다
그래서 이거 검산식인데 이게 항등식이 된다. 항등식이 뭐였냐면 x가 몇이든 관계없이 항상 같은 식, 그러니까 좌변하고 우변이 똑같은 식. 그냥 똑같이 생긴 식이면 항등식이야.
얘랑 얘를 가지고 얘를 나누는
사실 이것도 A, B에 대한 항등식이지. 이 식하고 이 식 같은 식이니까 전개하면 이게 된다는 얘기니까.
지에프라는 것은 G
똑같은 식을 좌우변에 적어놓은 걸 항등식이라고 불러요.
같이 다닌단 말이야. 그래야지
알겠죠? 그래서 이, 이, 이것도 이제 검산식이라고 하는 이유가 뭐야? 이걸 전개했을 때 이게 나오는지 확인하는 거잖아.
어렵게 바뀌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걸 전개를 하지 어, 못하게 나와요, 보통 문제가. 전개를 해서 뭐야, 동류항끼리 비교를 하는 게 이제 계수 비교법인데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걸 수치 대입법으로 풀어야 된다. 그래서 x에 아무 숫자나 넣어도 되니까 알파를 넣자. 그래서 x에다가 알파를 넣으면 f 알파는 얘가 영 되고 나머지 r만 딱 남아요.
똑같이 얘를
그래서 이게 나머지 정리야 라는 개념으로 두 번째 단원의 나머지 정리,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이걸 배웠었어요.
아니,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 넘어갑니다.
gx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삼일 거야.
자, 요 간단한 개념 요거 하나 배웠었고, 여기가 일 차면 여기가 나머지 숫자고, 여기가 이 차면 나머지 일 차다. 뭐 이 정도까지만 배우고 넘어갔어요. 지금 쉬운 교재이기 때문에 깊게는 안 들어갔어 다.
얘 나머지가 아무
그 다음에 이제 배운 게 인수분해거든. 이 곱셈 공식하고도 관계가 있지.
gx가
이 공식을 사용해서 인수분해하자.
gx가 x가 일로 갈 때는 삼으로 가라고.
근데 이제 저 인수분해할 때 인수정리라는 걸 배웠었어. 그건 뭐냐면 이 나머지가 영 되는 거. 이 나머지가 없으면 식이 이렇게 돼. 하고 여기 아무것도 안 써. 그럼 여기 더하기 몇이 없다는 얘기는 얘를 인수분해한 식이 돼버려요. 곱셈으로 분리했으니까, 그지? 그래서 이걸 인수정리라고 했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에프알파가 영이다.
아무 숫자가 영이야.
지금 이 내용 그대로 적용하면 x에 아무 숫자나 다 넣어도 되거든?
그것도
이게 항등식이어서. 근데 얘가 영 되도록 하는 x값 알파를 대입하면 에프알파는 이게 영이니까 영 돼.
수가 없어.
그럼 이제 이걸 보고 너희가 뭘 찾아야 되냐면, 어? 에프알파가 영이면 이 에프엑스는 x 빼기 알파를 인수로 갖네 라는 걸 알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에프 일이 영이네. 그러면 어? 에프엑스는 아마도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겠네. 이런 거를 아셔야 돼요.
얘들은
고등학교 내내 제일 많이 쓰는 개념입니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런 걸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하기도 했어. 삼 차식 같은 거. 예를 들어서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을 인수분해하세요. 그러면 여기가 제곱이면 뭐 완전 제곱식인가 인수분해 잘해. 근데 삼 차식 인수분해는 고등학교 들어서 처음 배우는 거거든. 그럼 이걸 풀 때 이제 쓰는 방법 이걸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x에 적당한 숫자를 넣어서 영 되는 걸 찾는 거거든. 그럼 일을 넣으면 영이 돼요. 지금 현재 이, 이게 이걸 내가 에프엑스라고 하면 여기다 일 대입하면 영이 됩니다. 그죠? 그럼 얘가 일을 영으로 갖는 거거든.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 거거든. 그럼 여기 뭔가 몫을 적어야 돼. 그럼 이 식을 얘로 직접 나눠봐야 되거든. 그래서 이걸 직접 나누는 방법을 하셔도 되는데, 이 나누는 식이 일 차일 때는 이걸 안 하고 조금 더 편하게 하는 방법을 배웠죠. 그게 뭐였어요? 조립제법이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내 지난 시간 프린트로 나눠줬던 거고. 그래서 조립제법 하는 방법은 여기 계수들을 쭉 쓰는 거야. 일, 이, 삼 차항 계수, 그 다음 이 차항이 없어서 영을 꼭 써야 돼. 그 다음에 일 차항 계수 쓰고 상수항 쓰고, 그 다음에 얘가 영 되도록 하는 x값 여기다 쓰고, 그래서 첫 번째 숫자 이렇게 내려와서 쓰고, 얘네들 곱해서 쓰고, 더해서 쓰고, 곱해서 쓰고, 더해서 쓰고, 이렇게 곱해서 여기다 쓰고, 더하면 어, 영 이렇게.
이상한
그래서 여기 나머지가 영이고 이게 몫이다. 그래서 이 몫이 여기 적히는 거지. x제곱 플러스 x 빼기 일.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의 계수들.
그
이렇게. 그럼 이제 얘 인수분해 하는 거지. 만약 이게 인수분해 더 되면 하는데 지금 안 돼요.
이걸 보는데
이게 나중에 고차 방정식까지 자연스럽게 연, 연결되거든. 아직 거기까지 배우진 않았어. 이런 거 배웠습니다. 인수분해에서. 중학교 때 배운 인수분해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요.
이걸 보면
막 공통인수 묶어갖고 하는 거랑 막 두 개씩 묶어서 하는 거랑 막 세 개 하나에서 완전 제곱식 하는 거랑 막 그런 거 다 여기 들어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단원이 끝나고 여기까지 해서 그 다음 이 단원 방정식 넘어가서 제일 먼저 배운 게 이제 복소수라는 걸 배웠어. 이거 왜 배웠냐면 사실 이 차 방정식 배우려고 한 거거든. 왜냐면 너희가 이 차 방정식을 풀다 보면 근의 공식을 쓸 텐데, 자, 이런 거는 근의 공식을 썼을 때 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일 플러스 사 해가지고 오 돼서 이게 잘 나와. 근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이거는 이제 근의 공식을 쓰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일 빼기 사 이렇게 돼갖고 루트 안에 음수가 나옵니다.
그럼 네가 처음에 자세가 된다고
중학교 때 양수만 돼야 돼 라고 배웠는데, 아니 하다 보면 나오는데 어떻게 이거 없다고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루트 안에 음수 있는 숫자를 다 볼 수밖에 없고요. 그 루트 안에 음수를 이제 복소수라는 수체계에서 허수라는 개념으로 처음 배우는 거죠. 그래서 i를 루트 마이너스 일로 정의를 해놓고, 뭐 루트 마이너스 이는 루트 이아이라고 쓰고, 뭐 루트 마이너스 사는 뭐 이아이라고 쓰고, 뭐 이런 것들 가지고 계산하는 거 연습 좀 해봤어요. 이거를 배운 이유는 뭐냐면 이 차 방정식 하려고 배우는 거야 사실. 그래서 수체계 한 번만 보여주면, 자, 우리가 다루는 모든 수는 복소수예요. 복소수 안에 실수도 있고 허수도 있고, 실수, 이, 이게 이제 중삼에 배운 수체계고요. 여기서 한번 확장되는 거예요, 볼 때. 그래서 실수 안에 유리수 있고 무리수 있고, 유리수 안에 정수 있고 정수 아닌 애들 있고, 정수 안에 자연수 있고 영 있고 음의 정수 있고, 자, 정수 아닌 숫자도 이제 구체적으로 나누면 뭐 유한소수도 있고 무한소수도 있는데, 자, 무한소수 중에서 순환소수만 유리수인 거고, 여기는 무한소수인데 순환하지 않는 이게 유리수였죠. 여기 이제 너희 이번에 시험 범위에 들어갔던 거고. 그래서 뭐 루트 이 이런 거고, 여기는 뭐 삼분의 일 이런 거고, 여기는 이분의 일 이런 거고. 오케이? 그래서 유리수는 분수로 쓸 수 있는 숫자들, 얘는 분수로 쓸 수 없는 숫자들. 오케이? 그래서 여기 파이가 하나 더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허수는 이렇게 루트 안에 음수 있는 애들을 허수라고 하자. 이런 것도 허수인데 이런 것도 허수입니다. 그리고 실수도 복소수고 허수도 복소수고. 뭐 이거 가지고 계산하는 거 연습을 좀 했는데 여기 자세하게 하면 또 시간이 부족할 것 같으니까 근데 이 차 방정식 얘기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 차 방정식 넘어갈게. 자, 그래서 너희 이 차 방정식 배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자, 이 차 방정식 빠르게 또 정리를 좀 하면, 자, 첫 번째 뭐 이렇게 생긴 식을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고 당연히 a는 영이면 안 되고, 자, 이걸 풀이하는 방법이 뭐였어요? 첫 번째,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푼다. 그죠? 인수분해 이용해서 a 곱하기 b가 영이면 a가 영 또는 b가 영이다. 이 개념을 사용해서 푼다. 중요한 건 여기가 꼭 반드시 영이어야지 결론이 나온다. 여기가 영이 아닌 숫자면 결론이 안 나온다. 그래서 는 영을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다음 두 번째, 인수분해 안 되면 뭘로 풀었어요? 바로 근의 공식 하면 안 돼. 완전 제곱식으로 푼 거다. 완전 제곱식 이거 a로 나누고 기억하잖아. 이거 제일 중요한 거 이게. 그 다음에 이거 넘기고 이거 절반의 제곱 더하고 이 양변에 더하고. 그래서 이걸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이거 이제 통분해서 쓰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루트 씌우고 이거 넘기면 이제 그게 바로 근의 공식이라는 거지. 오케이? 요런 히스토리로 이 식을 우리 세 번째 풀이야 라고 해갖고 이제 근의 공식 이렇게 배운 거죠. 사실 방법은 두 가지밖에 없는 겁니다. 인수분해 아니면 완전 제곱식 풀이. 근데 이거 하기 귀찮으니까 공식으로 만든 거죠. 이게 근의 공식이었고, 이 근의 공식은 꼭 짝수식을 별도로 기억을 하셔야 된다. 짝수인데 이 그냥식 쓰고 있으면 안 됩니다. 짝수식은 뭐였어요? 이거를 분자 분모를 이로 약분한 거였어. 그래서 이로 약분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그러니까 이 b prime은 이걸 이로 나눈 값이야. 그 다음에 이 루트 안의 식은 바깥에서 이로 나누면 루트 안은 사로 나눠야 돼. 그래서 여기 사가 없어져. 이걸 사로 나누면 절반에서 제곱한 값이 돼요. b prime의 제곱. 그래서 꼭 짝수일 땐 이 식을 꼭 쓰세요. 알겠죠?
이게 이제 풀이법이었고, 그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서 근의 종류를 판단을 해야 돼. 근을 판별해야 됐는데, 근과 계수관계를 먼저 해야 되나? 자, 근을 판별하는 거, 이걸 중삼 때도 했어. 했는데 판별식이야 라는 용어만 사용하지 않았고요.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값이 양수여야지 근이 두 개 나온다 이렇게 외운 거잖아. 그치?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양수여야 두 근이 있어요. 중삼 때는 실 두 근 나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고일로 넘어가면 얘가 음수인 것도 근이 있는 걸로 볼 거거든. 자, 이렇게 얘가 영이면 중근, 얘가 영보다 작으면은 이제 허근이라고 얘기를 할 거야. 중학교 때는 근이 없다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고등학교 넘어가면 이거 허근이 있어요라고 얘기할 겁니다. 이제 루트 안에 음수 나왔던 거 아까 봤지? 그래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서로 다른 그냥 두 근인데 얘랑 구분하기 위해서 두 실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중근도 실근이에요. 에이비씨가 실수라는 가정하에. 그래서 요거를 우리 판별식이야 라는 대문자 D라는 이름으로 붙여서 사용한다. 그리고 이 그냥 식을 쓸 수도 있는데 짝수식의 판별식을 써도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 식을 사로 나눈 게 얘이기 때문에 얘는 D 나누기 사라고 부른다. 그래서 B prime 제곱 빼기 에이씨로 똑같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영이면 중근, 영보다 작으면 허근 이렇게 판단 똑같이 합니다. 실제로는 이 식보다 이거 더 많이 써. 고등학교 가면 짝수식 더 많이 써요. 왜냐면 일 차 계수를 짝수로 주는 경우가 더 많아. 이게 짝수인 경우, 경우에는 근의 공식도 이걸로 써야 되고 판별식도 이걸로 쓰셔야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배운 게 이제 근과 계수관계였거든. 자, 세 번째 이제 근과 계수관계인데 이거를 알면은 중학교 삼 학년 문제도 쉽게 풀리는 것들이 몇 개 있었어, 사실. 자, 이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그럼 이제 이 식이 어떻게 인수분해 됐을 거냐? x 마이너스 알파랑 x 빼기 베타로 인수분해 됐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전개한 거랑 이거랑 같아야 돼, 그치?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x제곱 알파 플러스 베타 x 알파 베타, 자, 이렇게 돼서 어 이게 일 차 계수, 이게 상수항이구나. 근데 어 이 차 계수 a 있는데요? 얘는 없고요. 그래서 이걸 a로 나눈 거랑 비교를 해야 돼.
마지막 정답을
이렇게 지금 이 둘을 비교하면 이제 이 차 계수 똑같이 맞췄으니까 일 차 계수 똑같고 상수항 같아요. 그래서 얘랑 얘 같습니다. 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다. 이거 외우면 되는 거였거든.
알겠지? 그래서 요거식 가지고 또 곱셈 공식 변형 섞여서 문제 엄청 많이 나왔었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배우는 게 이제 켤레근인데, 자, 어떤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렇게 뭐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나왔다. 그럼 다른 한 근이 아마도 여기가 뿔마, 근의 공식 쓰면 뿔마 루트 나오기 때문에 어, 일 빼기 루트 이가 아니었을까라고 유추할 수가 있는데, 이거라고 확신하려면 조건이 하나 붙는다. 그 조건은 계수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이걸로 확신합니다. 왜냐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 했을 때, 자, 여기에서만 루트가 나오려면 여기나 여기 루트 없어야 돼. 그래야지 여기 앞에 뿔마라고 확신할 수 있어. 여기도 루트가 섞여 있으면 얘네가 막 섞여서 계산돼서 나온 루트였을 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바꾼 거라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유리수라는 조건이 꼭 필요해요. 그리고 한 근이 허근이면 일 빼기 이아이다 뭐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제 다른 근이 어 얘도 이제 i라는 게 루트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게 루트 앞에 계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어 일 플러스 이아이겠지라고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조건이 계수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야지 이거로 확신할 수가 있다. 어, 요 정도까지. 이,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 막 i 섞여 있으면 얘네들 계산돼서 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배웠던 내용 아주 빠르게 정리한 거거든. 그래서 너희 지금 숙제로 베이직센이 칠십팔 쪽까지만 하라고 돼 있었는지, 이거 끝까지 하라고 돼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숙제로 이게 팔십삼 쪽까지 다 해와. 이거 문제풀이 다음 시간에 해줄 거야. 팔십삼 쪽까지. 여기까지 해오세요. 이 차 방정식 처음부터 팔십삼 쪽까지 일단 우선적으로 하세요. 앞에 빈 부분도 채우긴 해야 되는데, 일단 중삼 거 이 차 방정식 배웠으니까 여기 푸는데 조금 그나마 수월할 거야. 연결된 거니까. 중삼 거는 오답 정리 다시 하시고 고일 거 위주로 숙제 잘 해오세요.